한양 제1기생집에 시골에서 올라온 처자가 있었다. 이름은 춘향. 가난한 집안 살림에 보탬이 되고자 기생이 되기로 했다. 기생집 어미가 춘향을 불러 말했다.
오늘부터 손님을 받는다. 방에서 기다리거라.
춘향이는 떨리는 마음으로 방으로 들어갔다.
내가 들은 기생의 일이란 게.
춘향이는 각오를 단단히 했다. 잠시 후 문이 열리며 첫 손님이 들어왔다. 허리 굽은 늙은 양반, 백발의 수염이 길게 늘어져 있었다. 양반이 춘향을 보며 흐뭇하게 웃었다.
오호, 젊고 예쁜 기생이구나.
춘향이의 심장이 쿵쾅거렸다.
자, 이리 오너라.
춘향이가 눈을 질끈 감고 양반 앞으로 다가갔다. 양반이 천천히 무언가를 꺼냈다. 춘향이는 숨을 죽였다. 그런데
자, 내가 거문고를 탈 테니
양반이 거문고를 무릎에 올렸다.
그대는 춤을 춰보거라.
춘향이가 눈을 번쩍 떴다.
네.
양반이 의아해하며 물었다.
왜 그러느냐? 기생이면 당연히 노래와 춤을 하는 것이 아니냐?
춘향이가 얼굴이 새빨개지며 말했다.
아, 아닙니다. 당연하지요.
그리고 어설프게 춤을 추기 시작했다. 양반이 고개를 갸우뚱하며 물었다.
그런데 아까는 뭘 하려던 것이냐?
춘향이가 땀을 뻘뻘 흘리며 대답했다.
그냥 노래를 부르려고.
양반이 빙그레 웃으며 말했다.
허허, 요즘 젊은 기생들은 춤보다 노래를 더 좋아한단 말이지.
춘향이가 안도해 한숨을 쉬었다. 그때 문 밖에서 기생집 어미가 웃음을 참으며 지켜보고 있었다.
첫날은 다들 저러지.